우빈아, <laughs> 저기서 놀면 안 돼? 거실 중앙에서? <laughs> 꼭 엄마 밥 먹는데 엄마 다리 밑에 있어야 되겠어? 네. <laughs> 네. <laughs> 응, 엄마 밥 먹고 눈 보러 가자, 우빈이. 우빈이 인생 첫눈 기대하라. 개봉박두. 다시 집어. 다시 집어. 비닐. <laughs> 너 말귀를 알아듣는 것 같아. 아이고, 기다려줘. 금방 밥 먹을게. 아기 곰씨, 준비됐어요? 네. 해야지. 네. <laughs> 어, 준비됐네요? 나갈 준비? 눈 보러 가자. 가보자. <laughs> 우빈아, 가보자. 네, 어디서? 가보자. 우와, 하얀데? 어, 세상에 하얀데? 어떻게 생각해? <laughs> 가보자. 눈 만져봐. 응. 응? 조심조심. 응? 어머나? 안 돼! <laughs> 안 돼. 만져봐, 이렇게.
우빈아, 이렇게. 우빈아, 이렇게 만져.
응? 오, 오. 우리도 깎아. <laughs> 아궁. 우빈아, 아궁. 아궁. 우빈아, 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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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양말 벗으면 안 돼. 추워요. 아이, 추워. 아이, 추워. 응.
우빈 씨, 우빈 씨, 소감을 좀 응해주세요. 어땠어요? 눈 보고 오신 소감이? 오잉? 어, 인터뷰를 거부하시네요? 어땠어요? 음, 우빈아, 그거 한번 노, 노래 틀어볼까? 크리스마스? 자, 요거 보자. Jingle Bell, Jingle Bell. 요 모양 요렇게 눌러보자. 어때? 닫아? <laughs> 닫아? 어, 딴 거, 딴 거, 딴 거. 산타가? 산타가. 저희는 삼백 일 촬영해보려고 다이소 갈 거예요. 우빈아, 우빈아, 우빈 이제 곧 삼백 일이지? 용품을 가서 한번 보자. 뿅, 출발.
우빈아, <laughs> 물 따뜻하다, 그치? 왜 웃어?
크리스마스 상품 엄청 많다, 그치, 우빈아? 진짜 많다. 우리는 뭘 골라갈까? 최근에 인스타그램을 보는데 애기 백 일 사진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거를 이제 좀 삼아서 우빈이 삼백 일이 곧이라 이제 집에서 한번 사진을 찍어주려고 아까 다이소를 갔다 왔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좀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찍어줄까 했는데 너무 용품이 다양한데 눈에는 확 예쁘지는 않아가지고 도화지랑 집에 있는 색연필로 우빈이 왕관을 만들어줄 거예요. 왕관. 우빈이는 갔다 와서 지금 자고 있어가지고 조금만 빨리 만들어 보겠습니다.
우빈 씨, 여기 봐봐요, 이제. 그새 또 깼어요. 엄마 우빈이 왕관 만들어줄게. 조금만 기다려봐. 응? 엄마 우빈 왕관 만들어줄게. 잠깐만 기다려줄래? 잠깐만 기다려줄래? 잠깐만 기다려줄래? 아까 우빈이 잘 때 빨리 만들려고 했는데 우빈이가 일어나는 바람에 못 만들어서 지금 다시 만들려고요. 왕관. 나쁘지 않은 것 같죠? 그래서 왕관. 귀여운 느낌으로. 내일 문화센터 갔다가 집에서 한번 촬영하는 것까지 찍어볼게요. 내일 왕관 쓴 우빈이 기대돼. 내일 만나.
아야. 음료수? 우빈아. 우빈아, 요거 딸기 먹어볼까? 딸기? 딸기? 딸기 한번 먹어보자. 딸기. 응. 딸기 먹어보자. 딸기 먹어보자. 어?
우리 사실이 못 잡을 거야.
뭐 잡을 거야?
우리 다음에 딸기 두 개나 잡았어.
우와.
그렇지. 어, 맛있죠? 맛이 없을 텐데. 우빈아 맛이가 없을.
저희는 문센 갔다 왔고 우빈이 지금 자고 있어가지고 여기 촬영할 공간을 확보를 한번 해볼게요. 매트를 지금 바닥에서 벽 쪽으로 올리고 좀 화이트한 분위기가 나게끔 찍어볼 건데 잘 나올지 모르겠어. 이렇게 요런 식으로 잘 찍을 수 있겠어요? 어, 자고 일어나서 울었죠? 응. 응. 밥 먹고 찍자 그럼. 응, 어, 밥 먹고 찍어요. 응. 응, 자. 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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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빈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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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우빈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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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, 요거, 삐용삐용 한번 해봐, 삐용삐용. 응, 우빈아, 우빈아, 응, 아이고. <laughs> 우빈아, 까까, 아이고, 잘 먹어. 맛있죠, 그게? 오, 너무 맛있어. <laughs> 너무 맛있어. 고생했어. 고생했어. <laughs> 우빈아, 우빈아. 어, 아, 맛있다. 잘했어, 박수. 우리 사진 잘 찍었다, 집에서. <laughs> 자, 이제 치우자. <laughs> 엄마, 엄마 이제 치울게. 고생했어. 고생했어. 잘했어요.
알겠어, 알겠어. 엄마, 엄마.